아, 야, 진짜 겨울이 왔어요. 겨울. 아, 현재 기온 영하 십삼 도. 어? 뭐야? 아까 십이 도였는데? 뭐 또 십삼 도로 내려갔냐? 에이. 아, 이제, 어, 완벽한 겨울이 왔어요. 어? 이래야 겨울이지. 자, 어, 아, 항상, 어, 겨울에 라이딩을 할 수 있는 방법, 어, 열선만 있으면 돼. 그러면, 아, 영하 이십 도까지는 뭐 상관없다고 했지. 자, 안녕하세요. 조사부로입니다. 와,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스키차, 이거? 아, anti-fog 그, 저, 뭐, 스프레이 뿌렸는데, 이거 뭐야, 이거. 에이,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아. 아따, 해는 쨍쨍 떴는데, 겁나게 추운, 에, 한파가 몰아, 몰아닥쳤습니다. 자, 영하 십삼 도로 시작하는 오늘 아침 토요일, 아, 이천이십육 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일월, 일월 삼일, 어, 완전 무장했어, 지금 오늘 이제는. 자, 양말 두 개에다가 밑에서부터 보면은 그 핫팩도 발 핫팩, 어, 밑에다가 하나 깔고, 어, 발 등에다가 하나 붙이고, 그리고 내복 바지 내복 입고 패딩 바지 입고, 그 위에 지금, 아, 이 본딩, <coughs> 아우, 코팅 바지, 여 코팅 바지나 이 본딩이라든가 뭐 가죽 바지 요거는 꼭 입, 입어야 돼. 왜냐하면 이거 바람 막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고, 위에도 아, 가죽이라든가 이렇게 바람 막아주는 거 입어야 되고, 뭐 위에는 뭐 내복에다가 뭐 지금 뭐 목 폴라에다가 뭐 본딩 셔츠에다가 그리고 열선 자켓에다가 이 무스탕을 입어버렸으니까 아유, 끄떡 없어요. 근데 이 바람 막아주는 요거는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안에 이제 열을 딱 잡아줄 수 있게끔, 어, 열선 자켓하고 요거만 있으면은 뭐, 어, 추위야 물러거라. 바이크 탈 때는 안 추워. 근데 내리고 나면 춥지. 예, 이거 헬멧 블레이드 라이더 정말 오래 쓰고 있는데 또 이것만 쓰고 있고, 또 블레이드 라이더라는 브랜드만. 그 핀락이 전용 핀락이 안 나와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겨울에. 자, 이제 모든 분들이 동면에 들어가셨습니다. 어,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또 우리같이 한량들은 또 안 타면 안 되잖아요. 어, 정구경님, 에, 역시 빨라. 와.
지금 내, 내 목소리 들리세요?
내 같아.
네, 잘 들려요.
어, 오케이. 야, 영하 이십 도까지는 열선만 있으면 돼, 열선. 아, 진짜 비닐옷이었네. <laughs> 역시 실용적이에요. 에?
어.
아, 겨울엔 이게 최고. 아, 뭐 절대 춥진 않겠네.
이따가 낮에 빼면 되잖아.
어, 그러니까. 아니, 뭐, 뭐 뗄 필요 뭐 있어요.
아니 이게 손이 들어가 왔다 갔다 하기가 불편해.
아. Girl, you are my life, my destiny. Oh, my darling, I love you so. You mean everything to me. 자, 오늘은 청주 쪽 가가지고, 어, 우리 저 같이, 어, 요번에 새로 지난번에 함께 했었던, 어, 라이더분 중에서 그 줄 서는 반점이라고 중국집 사장님, 아, 벌써 요리 경력만 삼십 년이래요. 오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 또 아는 곳인데 또, 어, 가서, 어, 밥 한 끼 먹고, 어, 얼굴도 한번 보러, 어, 인사도 한번 드릴 겸 거기서 밥 먹고 또 청주에, 어, 라이더 카페 그 모토브로라고 거기 한번 들렸다 오겠습니다. 어, 청주 쪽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또 날씨 좋다. 야, 이게 역시 이게 추워서 그런가 기름이 막 뚝뚝 떨어지네. 어, 이게 연비가 안 좋아져, 추운 날은. 아, 손끝이 애려옵니다. 손끝이 애려와요. 아, 확실히 이게 손이 문제예요, 손이. 그러니까 전국 형님처럼 저 뭐 비닐을 하든 토시를 하든 뭐, 뭐 추운 게 싫으면 그렇게 하고.
가다가 시유에 들려서 비닐봉다리 하나 얻어.
아유, 됐어요, 뭐. <laughs> 아이, 그래도 그렇지. <laughs>
지금 영하 이 도.
아따, 많이 올랐네. 근데 뭐 영하 이, 삼 도는 뭐 이제는 겨울이 아니야. 가을 정도 되지. 영하 이, 삼 도, 삼 도 이상은 가을이야, 가을.
제 동생이 서울 그 사당 봉천동 있는 데서 약국을 하거든요.
핫도그?
동생이야.
아, 핫도그 장사를 한다고?
아니, 아니, 약국,
약국, 약국, 약국.
아, 약국. <laughs> 아, 약국을 내가 핫도, 핫도그, 핫도그로 내가 들었지?
약국. 약사예요, 한약사.
이렇게 천천히 다니면 오토바이 재밌는 거요.
음.
약간 달리니 그렇지, 그냥.
아, 나는 이거 달리고 싶어도 못 달려요. 아우, 새 가슴이라서 이거 조금이라도 미끄러질까봐 못 달려, 나는.
어, 한 방에 가는 거야, 이거.
아유, 그럼요. 아따, 여기도 고복저수지.
야, 여기도, 이거 벚꽃 피면 이쁘겠다, 여기도.
야, 온도, 온도는 지금 일 도 미만이네.
음, 많이 올라갔어요, 점점. 이제, 이제,
영 점 칠 도, 영 점 팔 도 막 이래.
이제 좀 있으면 영상으로 올라가겠네요, 뭐.
어, 저쪽은 물 안 얼었네.
어디, 예, 여기 우측에. 아, 근데 주차장이 이게 바닥이
그러네.
거시기해. 그냥 밖에다가 세워놓죠, 여기.
네.
씨, 안에다 세우기 그렇다. 그런 것 같아. 야, 이거 좋다. 자, 하나, 둘. 아, 아, 그것도 괜찮겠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차라리, 그, 오케이. 그게 낫네. 음, 그러니까 오늘 바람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다. 오토바이를 타야지 안 추워요. 뭐야.
정신력으로 안 추운 거야.
정신력으로 안 추운 게 아니라 열선으로 안 춥죠.
<laughs>
열선이 있어서 안 추워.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야 안 추워. 연결을 해야지, 열선을. 네, 이거에. 오케이. 그립도 핸들도 준비됐습니까?
네.
네, 갑니다. 오케이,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오자마자
저, 좌측에 있나 본데?
아, 네, 그러면 그냥 우측에 바이크 세울까요?
아니, 아니, 잠깐. 아니, 그 바로 앞에 그 주차하는 데 있어. 요거야, 요거. 아, 이게 주, 주차할 데가 없네.
아, 네. 네.
아니, 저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아요. 들어가.
아, 섰어요? 네. 아, 벌써? <laughs> 이야. 아, 큰일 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아, 맛 좀 보러 왔어요. <laughs> 오, 진짜 줄 서는데? 오, 여기 사장님. 아, 등심짜장 하나 하고요. 차돌짬뽕 하나, 깐쇼 볶음밥 하나, 그리고 어떤 거? 아, 탕수육, 탕수육 하나. 오, 진짜 줄 서는 반점이네. 오, 새우 하나 먹어. 새우 하나 주세요. 새우. 이야, 깨끗하게 비웠다. 네. 잘 먹고 갑니다. 다음에, 다음에 봐요. 예, 예, 예.
아, 이거 탕수육까지 계산해 주세요.
아이고, 사장님, 저는 알바라서 힘이 없네요.
아, 왜, 왜, 왜. 아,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팔아드리려고 하는데.
다음에 또 오시면 되죠. <laughs> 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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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습니다. 음. 자, 갑시다. 배도 부르고 따뜻하고 날씨도 따뜻하고 배도 따뜻하고
자, 음악 들으면서 가.
음악도 좋고.
자, 우회전 하겠습니다.
왜, 네. 아, 이제 날씨도 이제 영상의 기온, 아, 바닥도 이제 뭐 좋고, 음, 조금 이제 달려봅시다.
네.
자, 이제 라이더 카페 모토브로, 아, garage 카페에 이제 다 와버렸어. 음, 요 왼쪽에 요거.
음, 네.
오늘 사람이 좀 있을까? 어? 일로 들어가나?
자동차 저기 있는 거
그렇지, 여기지. 아이고, 씨, 하나도 없어. 아이고, 한 대 있다. <laughs> 어, 여, 근데 영업 안, 하, 안 하는 거는 아니겠지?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커피 드시는 거 보니까.
어디, 아, 그치. 어디야? 입구가 어디야? <laughs> 어, 여기 입구 아닌데?
저, 저쪽 같아, 저쪽.
이거 아니에요?
저쪽인가? 어, 이거 어디 안에 있네, 사람이. 아, 안녕하세요. 야, 오랜만에 독박이래. 진짜 오랜만에.
튀어나오면
어, 그 사람이 이제 오늘은 튀어나오면 이제 거식이 되는 거예요.
독박이요. 네.
자, 아, 그래요? 어, 뭐, 먼저 안 나오더라고, 이거는. 아. 자. 오!
빨리 끝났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이야, 씨.
제가 또 한번 살 수 있어서 다행.
아, 야, 야, 이거, 어, 왜 이렇게 빨리 나와?
그러니까요. 이럴 땐 또 빨리 나오네. 그래도 한번 찍어서 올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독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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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유유. 자, 이제는 뭐 열선 안 켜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잘 놀다 갑니다, 오늘도. 자, 오늘, 오늘, 오늘 진짜, 진짜로 낭만 라이딩 했네요. 아주 그냥 슬슬, 예, 예, 거북이 걸음으로 해가지고 그냥 천천히 그냥,
<laughs> 그, 가, 간단하고 그냥, 그런, 안 달리니까 좋잖아. 이렇게.
예.
오늘은 진짜 봄, 가을, 겨울, 어, 삼 계절을 다 맛본 하루인 것 같아. 참나. 지금 십삼 도에서 지금 현재 한 삼 도까지 그렇게 오른 거잖아요, 지금.
삼 도, 삼 도. 지금.
십 도 이상.
어, 한 십육 도 차이 난 거야, 오늘. 와.
와.
야, 어이, 뭐야, 근데 왜 하늘이 이게 또 왜 뿌얘지냐? 무섭게. <laughs>
큰형님 조심히 가세요.
어, 다음에 봐.
자, 예, 조, 예,
어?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늘 잘 먹, 어, 오늘 잘 먹었어.
아유.
네.
자, 오늘 즐거웠습니다.
어, 내가, 내가 쓰려고 했는데 안 써지네, 이게.
네, 조,
<laughs> 예, 빠이빠이.
조사님도 조심히 가세요. 예.
<laughs> 요렇게 또 하루가 가는구나.